네, 2018년도 7월에 제10대 경기도의회 부의장에 취임했습니다. 의회가 현장으로 뛰어다니다 보니까 어느덧 2년간의 임기 중 한 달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부의장 임기 동안 미중 간의 무역 갈등 또 시도도 있었고요. 또 아프리카 돼지열병과 2020년도 전 세계에 지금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19 등의 대외적 위기가 지금 지속되고 있습니다. 다양성을 확보해 나가는 데 중점을 두는 정책들을 추진해 가면서 달리다 보니까 시간이 참 빠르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부의장의 소임을 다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해주신 142분의 경기도 의원님들과 그리고 1370만 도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4년 중에 임기 중에서 2년을 지났으니까요. 점수를 매기자면 한 70점에서 80점? <laughs> 부의장 선거에 출마했을 때 제 대표 공약이 의원님들이 의회를 잘 운영할 수 있는 의회 설명사가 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의원님들의 길라잡이가 되겠다고 약속을 했었습니다. 사실 2018년도에 행정사무감사와 예산심의가 42일 동안 이어져 갔었는데요. 저희 경기도의회가 12개 상임위로 구성되어 있고 32개 시군의 지역 현황이 다 다른 것처럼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정책 현황에 다 정책들이 녹아내릴 수 있도록 새벽까지 의원님 한 분 한 분과 같이 토론을 하고 견제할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을 거쳐 나갔던 것이 기억이 다시 새록새록 나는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우리 수원의 고등법원 그리고 고등검찰청이 유치가 이번에 됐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9대의 과정에서 있었던 누리과정을 비롯해서 제8대는 무상급식을 시작했고 9대는 무상교복, 그리고 제10대에는 무상교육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교육 현황을 해결했던 것들이 대표적인 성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민의 삶에 직결된 사회 문제들이 많은데 이것에 대한 새로운 대표 기준을 세우고 또 사회 안전망을 확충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들을 해왔습니다. 구체적으로 요즘 사회에 아주 제일 큰 문제가 되고 있는 미투와 엔번방 같은 사회 문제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공공성에 대한 문제로 제일 먼저 모범을 보일 수 있고 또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사실은 법안을 준비를 했는데 경기도 출자 출연 기관의 운영에 관한 기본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라고 해서 2019년도 12월에 제가 대표 발의를 했는데요.
경기도 산하기관에서도 사실은 임원진들을 저희들이 선임을 하고 있는데 그런 기관장들이나 임원진들을 선임할 때 사실은 그런 기준들을 회의록에 작성하거나 그런 공개 의무에 대한 것들을 기록으로 남기지 않아 왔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더 투명성 있게 도민들이 알 권리를 저희들이 담보하면서 할 수 있도록 후보자들에 대한 검증을 강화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조례를 제가 도민들을 위해서 개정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행정구역과 생활권역에 대한 불일치로 도민들의 불편을 해결하기 위한 수원과 화성 그리고 수원과 용인 간의 행정경제의 그 조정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용인시하고 수원시에 대한 경계 조정은 2019년도에 완료를 했고요. 그리고 화성시와 수원시의 경계 조정은 국무회의를 거쳐서 올해 상반기에 완료될 계획입니다. 사실은 수원시가 130만에 육박하고 있는데 2009년도에 김문수 지사 시설에 사실 수원시에 두 개 있던 소방서가 하나로 통합이 됐습니다. 그래서 행정적 실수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주민의 안전이나 생명을 담보하고 있는 소방행정이 매우 열악한 환경이 있고요. 그리고 수원 남부 소방서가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2020년도 1월에 개청하는 그런 좀 더 희망찬 그런 소식을 저희들이 접할 수 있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지역의 현안을 보면 망포체육공원이나 또 망포 복합체육센터, 또 영통동의 영흥공원 조성, 또 교육환경 개선, 그리고 한국지역난방공사 수원지사 발전연료 LNG 교체 사업을 또 빠르게 조속하게 추진하겠다는 그런 약속들을 비롯한 미래 세대에게 물려주기 위한 지속가능한 환경들을 만들어가기 위한 여러 가지의 약속들을 지역 주민들에게 많이 했었습니다. 그 외에도 공약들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런 것들을 지켜나가기 위한 나머지 의정 활동을 더 빠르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벌써 제10대 경기도의회 활동을 하면서 반환점을 돌았습니다. 남은 임기 동안 경기도정은 물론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한민국이 세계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새로운 표준을 만들 수 있도록, 또한 경기도가 그 중심에 설 수 있도록 선제적인 대응과 정책적 지원에 그 역량을 모아 나가려고 합니다.
경기도는 한 사람의 열 발짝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1370만 경기도민분들의 함께 손잡고 나아가는 그 한 발이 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희망의 천년, 희망의 경기도, 우리 도민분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관심과 격려 앞으로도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